무대 위에 올라서니 천하절승 예로구나. 묘향산 절경이야 대고 붙어 있는 것을 전람관 여기 서사 푸른 수녀 나래 편이 민족의 존엄 빛나 빌어봉 더욱 높네. 만산의 붉은 단풍 가을마다 붉었으리 노동당 새 시대의 햇빛도 찬란하니 단풍도 고하라 더욱 붉게 물들면서 산천에 수놓느나 이 나라 새 역사를. 사대로 망국으로 수난도 많던 땅에 온 세계 친선사절 구름같이 찾아든다. 오천년 역사국에 처음 꽃핀 이 자랑을 금수강산 더불어 후손 만대 물려주리.
위대한 사상과 탁월한 영도력으로 인류의 자주위협 수행에 불멸할 공적을 쌓아올리시어 만민의 태양으로 영생하시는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 태양 칭송의 열화 같은 마음들이 그대로 오려있는 여기 국제친선전람관의 선물들은 오늘도 어버이 수령님은 인류의 심장 속에 영생하고 계심을 뜨겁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의자와 원탁입니다. 이 선물은 천구백칠십팔 년 오월 이십오일 위대한 수령님을 만나 뵙는 자리에서 조아심 이연비 오빵고 콩고인민공화국 대통령이 직접 올린 선물입니다. 대통령은 선물을 올리면서 원탁과 의자는 우리나라에 있는 흑달출나무로 만든 것입니다. 나무의 재질이 견고하기 때문에 오래갑니다. 라고 정중히 말씀드렸습니다. 세 개의 다리가 있는 둥그런 원탁 위에는 다섯 마리의 코끼리와 네 마리의 사슴, 한 마리의 아름다운 새가 조화롭게 부각되어 있습니다. 아주 간편하면서도 사용하기에 편리한 의자들에는 각각 청왕새가 부각되어 있습니다.
콩고에서 코끼리와 상아, 사슴들은 만년장수를, 청왕새는 만복을 상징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빵고 대통령의 직접적인 관심 속에 특별히 마련된 선물에는 조선과 콩고 두 나라의 친선협조 관계가 더욱 발전되기를 바라는 그와 콩고 인민의 염원이 담겨져 있습니다. 은차그릇 일식입니다. 이 선물은 천구백팔십이 년 구월 십삼 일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 에집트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문화회관 강사 엘 사이드 아부델 카위 무사가 올린 선물입니다. 은차그릇 일식은 은으로 만든 주전자와 사탕단지, 우유단지와 쟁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는 우리나라를 방문하면서 에집트의 전통적인 관례대로 은차그릇 일식을 준비했습니다. 은차그릇 일식은 하나하나가 정교하고 특색이 있을 뿐 아니라 용도에 맞게 쓰기 편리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운두의 여러 가지 무늬를 도들 새기만 둥근 쟁반의 직경은 사십 센티미터입니다. 오늘도 인류의 영원한 태양으로 높이 칭송받으시는 어버이 수령님에 대한 절절한 그리움과 칭송의 마음들을 뜨겁게 전해주는 국제친선전람관의 선물들은 세월의 흐름과 더불어 길이 전해갈 태양칭송의 만년재보입니다.